오쓰! 극진가라데 해운대 도장 현성호 사부입니다. 오쓰. 오랜만에 뵙는데요. <laughs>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오랜만에 강좌 영상을 다시 찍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소통을 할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점핑 박스를 제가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 점핑 박스로 이제 운동할 수 있는 어, 수련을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집에 뻥, 집에 점핑 박스가 있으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점핑 박스 이런 게 없고, 없을 때는 이제 공원에 가서 벤치에 대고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 이건 지금 현재로서는 보이시기에 점핑 박스지만 공원의 벤치에 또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하시고, 어, 거기에서 이제 연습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시니까 그렇게 감안하고 이제 보셨으면 합니다. 자, 자, 처음에는 하체를 이제 뭐 이제 키울 건데, 하체 운동을 좀, 하체를 강하게 만드는 강화 운동을 좀 할 건데, 자, 왼발을 올려주시고요. 왼발을 올려주시고 반대발을, 자, 왼발의 힘을 계속 고정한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예요. 들어 올려서 그대로 내려가고, 그러면 발을 바꾸지 않기 때문에 근력을 소비한 상태에서 계속 고정된 상태에서 계속 이 운동을 한쪽 다리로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운동이 좀 더 집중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하나 하게 되면 하나, 내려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한 삼십 회? 삼십 회? 이십, 삼십 회 정도 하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발도 바꿔주시고요. 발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운동을 하면 스쿼트 같은 효과를 내요. 그렇기 때문에 하체 허벅지 힘을 길러주시는, 어, 역할을 합니다. 거기서 이제 저는 좀 응용을 할 거예요. 이런 운동은 다들 어, 나도 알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니까 여기서 응용을 하자면 이렇게 해서 밟고 올라가면서 앞차기 또는 무릎, 이런 식으로 이제 동작을 넣어서 킥이라든지 돌려차기라든지 앞차기라든지 뭐 무릎차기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가미해서 하시면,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허벅지 근력도 키우면서 킥도 같이 연습하기 때문에 체력과 동작을 같이 잡을 수 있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뭐 공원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벤치나 이런 의자 같은 곳에 밟으면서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이 정도의 효율을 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오스.